안녕하십니까, 이태연입니다. 지난 6일 젠사키 백악관 대변인이 베이징 올림픽의 외교적 보이콧을 선언했습니다. 이에 중공의 절친한 친구 러시아가 베이징 올림픽에 참가한다고는 했으나 두고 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사평론가인 진펑은 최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베이징 동계올림픽 참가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중공을 짜증나게 하는 두 가지 일도 벌였다고 지적했습니다. 하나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지난 6일 인도를 방문해 우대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더욱 강화하기 위한 일련의 협력 협정을 맺었다는 것입니다. 친펑은 특히 중공과 인도의 관계가 악화되고 국경 충돌이 심화된 상황에서 나온 것이라 이 조치로 인도와 러시아의 공동 전략적 협력 대상이 누구인지 더욱 궁금해졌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이번에 러시아가 인도에 납품한 S-400 미사일 방어 체계 5기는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미사일 방어 시스템 중 하나로 80개의 목표물을 동시에 타격할 수 있어 중공 미사일과 젠20 전투기 등의 큰 위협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하나 중공을 화나게 한 것은 인도네시아가 지난 6월 남중국해 최남단 투나블록에 두 개의 석유 시추를 뚫어 11월까지 작업을 계속했습니다. 그동안 중공은 이 해역이 중공 측이 설정한 소위 구단선 내에 있다고 주장해 몇 달씩 인도네시아 해경과 대치했습니다. 문제의 시추에 러시아 국영기업이 자금을 지원했다는 것입니다. 이 국영기업은 이전에도 중공과 베트남 간의 분쟁 해역에서 석유를 추출하기 위해 베트남과 협력했습니다. 친펑은 푸틴이 이끄는 러시아 정부는 국영 석유회사 뒤에서 자금을 지원해 남중국해에서 계속해 돈을 벌고 있어 중공은 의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푸틴은 러시아와 중공은 동맹관계가 아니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중공은 많은 돈으로 적수를 사들였습니다. 푸틴의 이런 말은 중공이 주장하는 중러 관계의 본질을 폭로한 것입니다. 한편 러시아는 중공의 군사훈련, 동계올림픽 지원을 하면서 중공의 이익을 여러 기회에 잠식하는 동시에 관련 국가들과 협력하여 중공을 견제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중국 상하이시 숭장구 법원장 겸 당서기 장쟁이 일한 지 두 달여 만인 12월 초에 낙마했습니다. 이에 그의 재판이었던 상하이의 샤오홍루 사건이 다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지난 3일 상하이 홍루 사건 관련 웨이보에서 화제가 된 문답이 삭제되고 검색이 안 돼 그 배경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12월 3일 문답 플랫폼 상하이 ‘홍루’ 사건과 관련된 두 가지 판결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라는 주제는 삭제되었습니다. 네티즌은 이 문답에서 한 명은 나팔관이 잘려 임신을 할 수 없게 됐고 자오푸창의 하수인은 성상납을 조직해 14년 6개월의 형을 선고받았다라며 판정의 공정성을 문제 삼았습니다. 네티즌은 상상할 수 없이 피해를 본 여성이 마침내 자오푸창의 통제를 벗어났고 더는 성고문, 폭력을 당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죄인들은 모두 감옥에 갇혔다는 것이라며 그들이 빛을 다시 볼 수 있을지 얼마나 오래 있을지는 알 수 없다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반대로 우산 역할을 해야 하는 공무원들은 기소가 면제되거나 아주 가벼운 형을 선고받는다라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현재 해당 플랫폼은 이미 삭제된 상태입니다. 중국 매체 보도를 종합하면 자오푸창은 20여 명의 여성 중 13명은 남성들의 정부가 될 것을 강요해 20년 동안 10억 위안을 벌여들였다고 합니다. 그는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배후에 있는 13명의 관료 공기업 간부에게는 징역 1년 6개월에서 17년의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그러나 외부인들은 13명보다 더 많은 관리가 범행에 연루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상하이 ‘홍루’ 사건의 내막은 사실 2019년에 이미 해외에서 터졌습니다. 당시 푸젠성 샤먼의 라이창식식 사설 고급 클럽이 양푸구에 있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중앙검사팀은 상하이 내부 CCTV 영상을 입수했고 시 주석의 최측근인 리창 상하이시 당서기도 그 장면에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중공의 공직에는 성적 혼란이 만연해 국가 재정이 오물을 숨기기 위해 개설한 당 정부 기관 소속 회의실을 제외하고는 기업인들이 운영하는 사설 회의실은 관료와 기업인들의 모임 장소가 되었고 주로 음란물과 성매매를 하는 곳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공무원들까지 우르르 몰려들었습니다. 이런 장소는 2012년 5월 18일 위안화 밀수 사건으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라이창식 홍루가 가장 유명하다고 합니다. 이 사건은 시진핑이 탈장쩌민화, 탈상하이방화를 시도할 즈음에 또다시 국내외 언론이 들끓었습니다. 그 배후에는 정치적인 배경이 있었을 것입니다. 상하이는 마법의 수도라고도 알려져 있으며 실제로는 정말 사악하다고 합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